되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열심히 했던 거를 인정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글쎄, 저희를 기억해 주시는 분들은 좀 연세가 이제 어느 정도 드셨을 거예요. 아마 저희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도 저희를 플레이를 기억을 못하는 선수들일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나왔을 때 많은 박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가 라카룸에서 아까 만나서도 막 수다를 떠는데 막 다시 선수가 된 느낌이고 옛날에 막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가지고 모처럼 만에 완전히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 당시에는 역시 가장 이제 SK 시절이죠. 아마추어 시절에 94, 95 농구했을 때 두 번 져서 이제 포기했다가 이제 세 번 우승함으로써 이제 우승했고, 프로 와서는 여름 겨울 시즌이 있어가지고 되게 많이 이제 힘들었는데 나름 또 그 안에서 소소한 재미를 찾아가는 부분이 있었는데, 또 성적이 좋다 보니까 되게 그때 그 미선이, 정은이, 연아, 은순이처럼 이렇게 멤버, 지금 그레이에 선정된 멤버들이었기 때문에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저희 선배들이 많이 이걸 이렇다 저렇다는 걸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늘상 저희들은 뒤에서 묵묵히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선수들이 이제 즐겁게 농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들 언제든지 박수 쳐주면서 격려줄 수 있으니까 지금 열심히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 인생에서 3분의 2는 진짜 농구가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, 또 이제 제 아들들이 또 농구를 함으로써 아 진짜 농구는 내가 다음 세상에 태어나도 또 할 수밖에 없는 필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랄까 농구를 통해서 많은 인연이 있었고 또 명예적인 부분도 있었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인정받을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, 저를 통해서 또 저희 아들들이 농구를 접함으로써 농구라는 스포츠가 굉장히 얼마만큼 유익하고 좋은지를 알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한 스포츠인 것 같아요.